안녕하십니까. 요거 우리 고추 첫물 딴 거 몇 개 안 됩니다. 요거 이제 꼭 세척하고 꼭지 따가지고 대충 이렇게 말르고 있는데, 요거는 우리는 반 갈라 가지고 말릴 겁니다. 요거 뭐 건조기 넣, 넣을 양도 안 되고 한 판 억지로 한 판 되겠네요. 한 판도 그렇게 안 되겠습니다. 요 무게 한번 달아보고 다 말랐을 때 얼마 나오는가 한번 보려고요. 전자저울 지금 제로 맞춰져 있거든요. 어, 용기는 작년에 농협에서 농협 설, 추석 선물 한 개 얻은 거. 어이구, 이거 제법 많이 나가네요. 오백오십일 그램 나가네요. 제로로 맞춰놓고 딱 됐죠. 요거 무게 달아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천구백육십칠 그램 나오네요. 요거 요래 가지고 반 갈라가 우리 이제 밖에 마루에 이어서 말르면 참 좋은데, 마루를 넓게 만들어 놨거든요. 마루에 말르면 참 좋은데, 마루에 우리가 상주를 안 하니까 마루에 늘질 못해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반 따개 가지고 저쪽 베란다, 베란다에 요 버티칼을 걷어보면 낮에는 햇빛이 들어오거든요. 저기 널어놓고 이제 이번에 가면 일주일이 걸릴란가 오 일이 걸릴란가 가보고 그때 오면 그집 말라 있지 싶습니다. 이천구백육십칠 그램이니까 요게 얼마 나오는가, 말라놓으면 얼마 나오는가 한번 또 그때 또 확인해 봐야 되겠죠. 요렇게 길게 잘랐는데 확실히 첫물이라서 그런가 씨도 별로 안 들었네요. 씨도 별로 안 들고 고추 과도 두껍네요. 요렇게 해가지고 또 다 자르려면 한참 걸립니다. 그래도 뭐 어쩔 수 있습니까? 건조기 돌릴 형편도 안 되고. 요래 말라놓고 가면은 일주일 있으면 마르겠지 뭐. 나중에 그 말랐는 거, 건조된 거 무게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